인도에서 국립병원 수련의가 병원에서 성폭행을 당한 뒤 살해된 사건을 둘러싸고 시위가 격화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가 강경 진압에 나서면서 최소 백 명 이상이 체포됐다고 하는데요. 월드이슈에서 홍희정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시위를 촉발한 계기, 여성 수련의의 성폭행 피살 사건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네, 인도 동부 콜카타에 있는 인도 국립병원 알지 카르병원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서른 시간이 넘는 교대 근무를 하던 서른한 살의 수련의가 휴게 공간이 없어서 세미나실에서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수련의는 다음 날 아침 심각한 부상을 입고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
उनको जो एम था वो गोल्ड मेडलिस्ट पाना चाहता था एमडी में। अच्छा। ये उसका एक सपना था। हाँ। ठीक है, और हाँ। हम लोग अब बार बार मीडिया को बोले हैं कि उनका शादी के प्लान हो रहा, हम लोग नवंबर में उनके शादी के सब प्लान प्रोग्राम कर रही, तो हम लोग ने बहुत बार बोले हैं।
현지 경찰은 이 수련의가 세미나실에서 성폭행을 당한 뒤 살해당한 것으로 보고 용, 용의자 추적에 나섰습니다. 체포된 용의자는 병원 자원봉사자였는데요. 거의 모든 병동에 제한 없이 접근할 수 있었던 자원봉사자가 병원 씨씨티비에 포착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원봉사자는 과거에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는 인물이었지만 제대로 된 신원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가족은 집단 성폭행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수련의의 근무 현장 병원에서 다름 아닌 자원봉사자에 의해 일어난 비극이기 때문에 충격이 더 큽니다. 가장 기본적인 근무지 병원에서의 안전 문제가 심각해 보이는데요.
네, 동료 수련의들이 책임자 처벌과 신속한 수사를 요구하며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인도 수련의 협회 연합 회원들도 일부 업무를 중단하는 파업을 했는데요. 신속한 사건 조사와 국립병원 보안 규정 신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It is such a heinous crime that all of the India should be ashamed. और देश तो आज़ाद है, लेकिन देश की बेटी कब आज़ाद होगी, ये जानना है हमें। और सरकार की तरफ से कोई सपोर्ट नहीं है।
수련의들의 항의 시위에는 일반 시민들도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콜카타에서는 수천 명이 촛불 시위를 벌였고 수도 뉴델리에서도 의사들이 시위를 벌였습니다. 인도 최대의 의사단체인 인도 의사협회는 성명을 내고 수련의들이 쉴 공간도 없다며 노동 환경을 철저히 조사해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인도 의사 가운데 약 삼십 퍼센트, 또 간호 인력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여성이라고 하는데 이 여성 의료 인력들이 야간 근무를 설 때 안전이 보장되지 않아 각종 범죄에 취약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의사들을 중심으로 시작됐던 시위, 그리고 지금은 일반 시민들까지 합세하면서 규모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인도 정부가 강경 진압에 나섰다고요?
네, 맞습니다. 콜카타를 중심으로 시위가 점차 격화되고 있는데요. 인도 경찰은 최루탄과 물대포 등을 동원해 강경 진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적어도 백 명이 넘는 시위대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또 시위는 콜카타뿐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도 확산되고 있는데요. 시위대 수천 명이 이렇게 경찰과 대치하고 있습니다. 시위대가 돌을 던지며 맞서자 경찰이 최루탄을 쏘기 시작합니다. 물대포도 동원됐는데요. 시위대를 향해 곳곳에서 물대포가 발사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주저앉아서 도로를 점거하기도 합니다. 적어도 백 명 이상이 폭력을 유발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시위대는 의료 인력의 안전보장을 요구하고 경찰의 대응이 신속하지 않았다며 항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은 지난 이천십이 년 수도 뉴델리에서 발생한 집단 성폭행 살해 사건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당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던 이십 대 여대생이 여섯 명의 다른 승객들로부터 잔인하게 성폭행을 당하고 숨졌었는데요. 이 사건은 인도뿐 아니라 전 세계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팔 년 만인 이천이십 년 가해자 가운데 네 명에 대해 사형이 집행, 집행됐습니다.
시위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주 총리의 퇴진까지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시위가 정치 집회로 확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시위가 점차 격화되면서 정치 집회로 확산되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사건이 일어난 웨스트 벵갈주의 총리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웨스트 벵갈주의 마마타 바네르지 주총리는 인도에서 흔치 않은 여성 주총리로 여당이 아닌 야당 소속입니다. 웨스트 벵갈주 정부는 사건이 일어난 뒤 병원에서 수련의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지정하고 병원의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안전구역을 설정하는 등 여성 안전을 위한 여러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또 경찰의 수사가 더디게 진행되는 데 대한 비판이 높아지자 이 사건을 인도 중앙수사국이 대신 수사하도록 했는데요. 하지만 시위가 격화되자 바네르지 총리 측은 인도의 집권 여당인 비제이피가 자신들을 몰아내기 위해 이번 시위를 부추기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여당 비제이피는 주정부가 여성에게 안전하지 않은 환경을 조성했기 때문에 이 같은 범죄가 일어난 것이라며 부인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위가 어디까지 확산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는 만큼 다시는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월드 이슈 홍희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